9월 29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장 7절부터 10절 말씀으로 네가 어디 있느냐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있어야 할 시간에 꼭 있어야 할 곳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마땅히 그 시간대에 맞는 적합한 곳에 존재해야 합니다. 그래야 정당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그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 사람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게 우리가 어디에 있는가에 참 조심해야 합니다. 잠을 자야 할 시간에 휘황찬란한 사이키델릭한 조명이 그런 나이트클럽에서 몸을 흔들고 있다면 아마도 그는 술을 마시고 환각제에 취해가지고 몸은 이 세상에 있지만 정신과 영혼은 지옥의 불못에서 흐느적거리고 있는 타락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늦은 밤에도 불구하고 고시원이나 도서관에 앉아 공부에 열중하고 있는 그런 젊은이가 있다면 그런 장래의 희망을 품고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성실한 사람일 겁니다. 제가 20살 때쯤 취직시험 봐가지고 대형 목재 공장에 취직을 했는데 처음 출근해서 시작한 일이 야간 근무였습니다. 원목장에 배치가 돼가지고 밤새 거대한 원목을 쇠창살로 되어 있는 갈고리로 찍어서 쭉 밀고 그렇게 해서 얇은 합판형 플레이트 판을 가공하는 그것까지 로타리까지 밀고 가야 되는데 원목장의 물속 깊이가 워낙 깊고 그 위에 원목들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한번 그것에 빠져 원목 밑으로 가라앉게 되면 이건 아주 큰일입니다. 구조되기가 어려운 것이죠. 5일째 되는 날 사고가 났어요. 긴 장대로 그 쇠창살 그 원목을 밀다가 그만 나무로 콱 찍는다는 게 빗나가가지고 미끄러진 바람에 몸이 그 원목장에 떨어져가지고 원목 틈새로 미끄러서 물속으로 가라앉고 말았어. 그런 그 물속에 있는 동안에 원목이 서로 이렇게 밀려가지고 오면서 막아버리니까 물 밖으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물 속에서 나무를 밀고서 틈새를 만들면 그 미는 힘에 의해 가지고 물속으로 들어가고 또다시 물이 수면 위로 올라오면 어느새 원목이 또 가로막혀가지고 물 위를 막아버려. 그러는 바람에 그만 몇 번 물을 마시고 정신을 잃어버렸어. 그때 물속에 있을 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저를 한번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드렸는데 나중에 보니까 응급처치를 받고 양호실에 실려가서 정신이 났더라고요.
밖에 화장실 가려고 나왔던 사람이 제가 원목장에 떨어지는 걸 그 순간에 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원목을 넓히고 한 사람이 물속에 들어가 저를 구출해냈던 거지. 하나님이 그 순간에 은혜를 베푸신 거죠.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은 이렇게 운명을 판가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후에 창세기 3장 8절 이하에 보니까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의 하나님 낯을 피해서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이르되 네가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어디 있느냐 하는 이 하나님 물음에 그들의 상태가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됐던 거예요. 떳떳지 못한 그들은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게 됐던 것이죠. 그러니 떳떳지 못한 상황에 우리가 머물러 있지 않도록 수고해야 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못하게 되면 우리는 두려움에 처할 수밖에 없어요. 흔히들 죄책감을 말하지만 죄를 지은 심령은 떳떳하고 정당하지 못한 때문에 두려움을 동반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최초 생명체로 창조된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사단의 유혹을 받아가지고 선악과를 따먹고 불순종의 죄를 범한 후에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숨은 것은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창세기 3장 8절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은 것은 그들의 정체성을 반영하는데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동산나무에 숨었던 그들은 죄인이었음을 스스로 드러내는 게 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평안을 잃게 되면 그렇게 설 곳이 없는 존재들을 알아야 합니다. 레위기 26장 11절에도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 것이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게 될 거라고 말씀합니다. 평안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는 항상 정당성을 확보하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거리낄 것이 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죠. 잠언 28장 1절에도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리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어둠의 지배자인 악한 마귀는 어둠을 통해서 죄의 유혹에 약한 이들에게 손을 내미는 겁니다. 어둠 속에서 담대하라 이 말이죠. 도적질이나 음흉한 성적 범죄자들이 어둠 속에서 담대하게 그렇게 죄를 짓는 것은 그 우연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느 곳에 있느냐 하는 것은 인간의 큰 반향을 일으킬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앞에 거리낄 것이 없는 그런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8장 17절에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감춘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리 말씀합니다. 요즘 한 불의한 정치인 때문에 온 나라가 시끌벅적합니다. 그는 너무나 많은 비위와 거짓과 범법에 대한 의심을 받고 많은 국민들의 손가락질을 받고 있습니다. 그가 저지른 불의한 행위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공의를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욥기 20장 26절 이하에 큰 어둠이 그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고 사람이 피우지 않은 불이 그를 멸하며 그 장막에 남은 것을 해치리라. 하늘이 그의 죄악을 드러낼 것이고 땅이 그를 대항하여 일어날 것인즉 그의 가산이 떠나가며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끌려가리라. 이는 악인이 하나님께 받은 분깃이요 하나님이 그에게 정하신 기업이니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 누구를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우린 기도만 할 뿐이죠. 하나님의 공의가 심판하시기를 바라고 기도할 것뿐입니다. 우리의 불의가 그렇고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다고 믿는 가증스러운 모든 죄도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네가 어디에 있느냐고 물으실 때 정당하지 못한 곳에서 어둠의 세력 뒤에 숨어서 엉뚱한 흉계를 꾸미는 그런 간악함에 이르지 않도록 우리는 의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추석 명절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나 세상 사람들 앞에 부끄럽지 않고 정당한 삶의 결과를 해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그 삶의 풍성한 감사가 넘치는 그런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오늘이 좀 오늘 민족 추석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민족에게 복을 주셔서 이만한 먹고 마시는 축복된 그런 풍성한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굶고 굶주려 헐벗던 그런 날이 얼마 전이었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급한 복을 주셔서 세계 유례가 없는 그런 이런 나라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정신들은 흩어지고 왜곡돼서 죄를 짓고도 죄가 아니라고 떠들고 주장하는 그런 엉뚱한 이 세파에 우리가 지금 함께 휩쓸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 의롭고 바르고 기준이 될 만한 그런 삶을 살지 못한 까닭입니다. 기도도 못한 까닭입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우리 선열들이 기도했던 바를 기억하셔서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위대한 다윗 같은 그런 위대한 지도자가 이 땅에 태어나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아버지 세계에 우뚝 솟는 그런 강하고 그리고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주요를 이루는 그런 빛된 이 세상의 빛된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이 즐거운 명절 중에도 육신이 불편해서 아버지 하나님 고통 중에 있고 통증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즐겁지 못한 그런 자녀들 아버지께서 기억하시고 수술받고 이제 종양 중에 있는 자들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즐거운 마음으로 명절을 맞게 하옵시고 먹고 마시는 입맛도 돋게 하시고 잠을 자도 편히 자게 하시고 아버지 머리가 아프고 등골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위장이 아프고 아버지 병고에 있는 자들 특별히 하나님 기억해 주옵소서. 저들도 이제 속히 쾌하여서 맛있게 먹고 맛있게 자는 그런 삶이 되도록 축복하시고 또 지금 실수로 해서 아버지 있어야 될 것들을 잃어버리고 정말로 근심 걱정 중에 어찌할 바 알지 못하고 낙심 중에 있는 형제들도 기억해 주셔서 저들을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그런 기회를 통해서 깨달아서 다시는 그런 우를 범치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 속히 그 위난에서 벗어나서 다시 평안을 누리게 아버지 인도해 주옵소서. 주여, 모든 삶의 여러 가지 계획들과 있어야 될 것들 바라고 소망하는 기도를 가지고 주 앞에 서 있는 주님 백성들 기억하셔서 저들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공급하심으로 채워주셔서 주여, 저들이 바라고 소망하는 바를 주 안에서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